영어 단어 오십삼 회차 시작하겠습니다. Punctilious, punc, punctilious 하면은 어, 세심한, 꼼꼼한, 꼼꼼한. 어떻게 하냐면은 punctual, punctual 하면은 punctual 하면은 시간을 엄수하는 이런 뜻이죠. 여기서 파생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시간을 엄수하니까 어, 파생해서 시간을 잘 엄수해서 되게 꼼꼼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세심한, 꼼꼼한 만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squirmish, squirmish 하면은 squir, squeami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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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queamish 하면은 sque, squeamish 하면은 비위가 약한, 비위가 약한 거, 어, squirmish, squirmish 어떻게 외우냐면 squeak 하면서 토하는 거죠. Squeak 하면서 토하니까 squirmish, squirmish 하면은 비위가 약한, 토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Squirmish. Supplant, supplant 하면은 무엇을 대신하다, 대신하다. Supplant 하면은 무엇을 대신하다. Supplant 어떻게 보냐면 supplant, 섣불리 대신하면 안 돼. Supplant, 섣불리 대신하면 안 돼. 이렇게 외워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surreptitious, surreptitious 하면은 비밀의, 은밀한. Surreptitious, surreptitious 이거는 어, surreptitious 이거 그냥 기본으로 그냥 이거 외워야 될 것 같습니다. 기본 단어로 surreptitious, 비밀의, 은밀한. 그리고 swarm, swarm 하면은 여기 warm 따뜻함이 있는 거죠. Swarm 하면은 뭐뭐로 넘치다, 넘치다, 떼를 짓다, 떼를 짓다, 떼를 지으니까 넘치는 거죠. 인구가 넘치는 거죠. 무리가 넘치는 거죠. 떼를 짓다, 떼, 무리 이런 뜻입니다. Swarm 하면은 따뜻한 사람들이나 뭐 짐승이 여럿이 모여 있으면 따뜻해지겠죠. 그러니까 떼를 지어 있으면은 따뜻해지니까 swarm, 그럼 넘치다, 떼를 짓다, 떼, 무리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Swarthy, swarthy, swarthy 하면은 swarthy 하면은 까무잡잡한, 어?
까무잡잡한, 어, 가무잡잡, 여기 까도 되고 가도 됩니다. 까무잡잡한, 가무잡잡한 복수 표준어니까 어, 이걸 swarthy 하면은 까무잡잡한 어떻게 하냐면은 음, 이것도 warm 이렇게 왠지 warm 비슷한 게 들어있죠. 그래서 따뜻한 거니까 어, 따뜻해서 밖에 나가면 까무잡잡해지니까 이렇게 외워도 되고 swarthy 하면 사우디, 왠지 사우디 이렇죠. 사우디 사람들은 피부가 까맣다 이렇게 외워도 됩니다. 그리고 sweeping, sweep, 여기 sweep 하면은 쓸다, 쓸어버리다 이런 뜻인데 sweeping 하면은 뭐 쓸어버리는 파죽지세의, 파죽지세의 뭐 광범위한, 광범위한 뭐 이런 뜻입니다. 대대적인 sweeping, 왠지 쓸어버릴 정도로 어, 이게 쓰는 거니까 sweep가 쓰는 거니까 쓸어버릴 정도로 뭐 전면적으로 파죽지세로 이렇게 외워두시면 됩니다. Swift, swift 하면 신속한, swift 신속한, 조속한 같은 뜻으로 prompt, prompt, prompt 이것도 곧, 즉시, 신속히 뭐 이런 뜻이니까 뭐 같은 뜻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Prompt, swift. 그리고 넘어가서 음, synthesis 이거 자주 나온 단어죠. Synthesis 하면은 합성, 뭐 종합 이런 뜻입니다. 종합, 합성, 뭐 통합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weep, weep 이거는 우는 거죠. 눈물 흘리다, 눈물, 눈물 흘리다. 성경에 많이 나오는 단어죠. 어, 뭐 이스라엘 백성들이 눈물을 흘렸다 이렇게 weep 자주 나온 단어고 sob, sob 하면 이것도 흐느껴 울다. Sob 어떻게 하냐면 sob, 사부님이 돌아가셔서 흐느껴 울었다 이렇게 외워도 됩니다. 그리고 mourn, mourn 이거는 슬퍼하다. 이것도 다 비슷한 단어죠. 슬퍼하다, 애통해하다. Mourn 이것도 어, 성경에 많이 나온 단어죠. 그리고 eat one's heart out, eat one's heart out 하면은 애태우다, 애태우다. 이게 보면은 마음을 먹는 거죠. 마음, 어, 갉아먹는 거죠. 먹는 거죠. 누군가의 마음을, 그러니까 막 애가 타는 거죠. 마음을 갉아먹으니까. 그리고 wear off, Well off 하면은 뭔가 어, 좋은 거죠. Well 좋은 게 많은 거죠. 그래서 부유한, 부유한 뭐 이런 뜻이고, whiff, whiff 하면은 냄새, 냄새 중에 좋은 냄새, 향기 뜻입니다. Whiff 어떻게 하냐면은 위, 위니까 머리 위죠. 머리 위에서 향기 냄새, 샴푸 냄새가 나네 이렇게 받으시면 됩니다. Whiff. 그리고 wit, wit 하면은 wit 하면은 약간, 조금, wit. 이거 wit가 조금 있으면은 멋있죠. 그래서 wit가 너무 너무 많아도 이상하고 wit, wit는 재치, 지혜란 뜻이죠. Wit가 조금 있으면은 좋은 거니까 조금 이렇게 외워두셔야 됩니다. Jot, jot 하면은 이거 또 조금이라는 뜻입니다. 조금, 약간. Jot 이게 발음이 잣입니다. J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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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잣 조금만 갖다 줘 이렇게 외워도 됩니다. 아무튼 뜻은 조금이라는 거. Jot. Whitewash, white 여기까지 써주고 wash 하면은 하얗게 씻어내는 거죠. 하얗게 씻어내는 거니까 뭐 결백을 주장, 주장, 주장하려고 뭐 숨기다, 숨기다, 뭐 은폐하다, 은폐하다. 완전히 하얗게 씻어버리는 거니까 은폐하다, 어, 숨기다, 뭐 이렇게 뭐 미봉책을 펴다, 미봉책, 책을 펴다 이런 뜻을 알아두십니다. Whitewash, wholesome, whole, whole 그리고 some 하면은 어, 전체 뭔가 온 전체에 좋은 거죠. 온몸에 좋은 거, wholesome. 그래서 건강에 좋은, 건강에 좋은, 건전한 이런 뜻이고 wholesome. 그리고 lodge, lodge 하면 이거는 머물다가 기본이고 머물다, lodge, 머물다, 뭐 체류하다, 숙박하다, 뭐 제출하다, 제기하다, 뭐 이런 뜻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일단 기본은 머무는 겁니다. 머물다. 오래 머물고 있으면은 음, 어, 불편, 오래, 오래 어떤, 어떤 숙박시설을 오래 머물다 보면은 어떤 불편사항이 있으면은 거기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할 수도 있겠죠. 이의를 제기하고, 그래서 이의를 제기해서 뭐 좋으면은 어, 오래 머물겠죠. 그리고 꽂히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꽂히다, 꽂히다. 어, 어디에 꽂히다, 마음이 꽂히는 거죠. 오래 머물고 싶은 마음이 머물다, 머물고 있으면, 숙박시설에 머물고 있으면은 뭐 불편사항 같은 거 이의를 제기해서 해결이 되면은 이 숙박시설에 꽂히는 거죠. 꽂혀서 더 오래 머물다, 뭐 이런, 이런 뜻으로도 파생됩니다. 아무튼 여기 숙박시설이 어, 괜찮네, 꽂혔네. 그래서 여기서 뭐 이의를 제기해도 아무 문제가 없네. 뭐 이런 식으로 외워도 됩니다. 아무튼 여러 가지 뜻이 있다는 거. 그리고 havoc, havoc, 이거 해벅이라고 있습니다. Havoc, havoc. 이거는 파괴, havoc, 파괴, 황폐. 이렇게 명사로도 되고 파괴하다, 황폐화시키다 이런 식으로도 동사로도 있습니다. Havoc 하면은 핵폭발 이렇게 외워두시면 됩니다. 핵폭발, havoc, 핵폭발 이렇게 외워두셔도 됩니다. Windfall, wind 바람이죠. Windfall 툭 떨어진 거죠. 바람에 뭐가, 바람이 불어서 머리 위에서 뭐가 툭 떨어진 거죠. 이거는 바람에 의해서 머리 위로 사과가 떨어진 거, 문제, 횡재하는 거죠. 그래서 뜻밖의 횡재, 어, 뜻밖의 수확 이런 뜻입니다. Withhold, withhold, hold 가지고 있는 거죠. 보유하는 거죠. 보류하는 거죠. 무엇을 보류하다, 보류하다. 이거는 억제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억제하다. 어떤 거를 막 하고 싶은데, 뭐, 뭘 사고 싶은데 그걸 산 거를 보류한다, 욕구를 억제한다, 뭐 이런 식으로도 외워둡니다. Curb, curb 하면은 이거 제어하다, 억제하다. Withhold 같은 뜻으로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어, wit, witting, wit 하면은 이거 지혜라는 뜻이고, 아까 wit, wit 하면은 이거 조금이라는 뜻이었죠. 조금, 조금 약간 wit가 조금 있으면은, 지혜가 조금 있으면은 멋있지만, 어, 지혜가 뭐 wit가 재치가 너무 많으면은 지겹죠. 아무튼 조금이라는 뜻, short. 이것도 자 조금만 줘, 이것도 조금이라는 뜻. 근데 여기는 H가 빠졌죠. 아무튼 이거는 wit, 말 그대로 지혜. 그래서 witting, 하면은 뭐 어, 이거는 지혜가 있는 이런 뜻도 있지만 고의적인 이런 뜻도 있습니다. 고의적인. 왜냐면은 지혜를 알고 있는 어, 알고서 일부러 한 거니까. 그러니까 모르고 한 게 아니고 지혜가 있는 사람은 뭔가 알고 있는 거죠. 알고서 일부러 이런 뜻이니까 고의적인. 그리고 어우, 어우 하면은 이것도 어, 비애, 비통, mourn 이것 이거랑 비슷한 거죠. 아까 비애 비통, 이것도 우는 거죠. mourn 우는 거, 이것도 이것도 비애 비통, 이것도 성경에 많이 나온 단어입니다. 어우 잘 안 외워지면 어우 오 안 됐어 이렇게 외워두셔야 됩니다. 그 우 하면은 이 발음이 우죠. 우. 새들이 우 하고 울죠. 울면서 뭐 구애를 하는 거죠. 그래서 구애하다, 뭐 설득하다 이런, 이런 이렇게 외워두시면 됩니다. Zenith, zenith 하면은 절정이란 뜻이죠. 절정, zenith, 절정, 뭐 정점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